빔이 있어. 여러분 여기다가 날리면 이 친구 벙 하고 날라오겠죠? 그리고 밀쳐내기! 밀쳐내기!
본인이 세상에서 밀쳐진 것 같은데.
자, 여러분들 밥스 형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밥스 형이 어떤 분이시냐? 를 다루는, 네, 밥 먹는 쓰레기입니다.
밥 먹는 쓰레기입니다.
아시겠죠? 밥 먹는 쓰레기예요.
음.
네.
강조했다 방금.
<laughs> 게임하기 전에 밥스 형 스킨을 보여드려야겠죠? 여기 보이시네요. 여기 머리에다가 빨간 색깔 꽃을 단 초록 머리에 눈은 빨갛고요. 검은 색깔 옷을 입었네요.
옷은 매번 바뀌어.
아, 옷은 매번 바뀐다. 약간 이게 신과 함께하는 약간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?
내가 신이야.
어우, 자신감.
야, 스골아 일로 와봐.
왜요?
예쁘다.
<laughs> 아, 취향 존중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이거 먹어보실래요?
<laughs> 어떤 거? 그거 체력 5칸 차는 거야.
이거 먹으면, 어떻게 하시죠?
어? 나 이거 맨날 해.
맨날 한다고요? 왜, 잠시만, 그러면은, <laughs>
어. 야, 거기 많이 아파 보인다.
오케이, 가자. 뭐야, 저 무작정으로 체포되었어.
어? 다녀와. 좋았어. 이제 이 방송국은 내 거다.
밥스 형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.
응?
이기셨네? 뭐야?
뭐야, 끝났네? 너 왜 일로 왔니?
오.
응? 아니, 누가 나한테 왔길래. 다운?
오! 천상의 막대기!
잘가.
저분들 너무 불쌍해요. <laughs> 저분들 뭐야?
어?
뭐 날아왔어. 오, 뭐야, 이거?
스골아?
뭐야, 이거, 잠시만.
좋은 인생이었다. <laughs>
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.
아이고.
어떻게 하는 거야, 잠시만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, 잠시만, 뭐 어떻게 진행되는 거야, 지금 게임.
<laughs>
잠시만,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고.
이거 보여줄게. 이게 좀비 생성기라는 건데 생명체를 죽이면 내 하수인이 돼.
오!
잠깐만, 뭐 생명체 아무거나 상관없어. 소환하면 돼. 근데 엔더 드래곤 소환해버렸어.
뭐, 그럼 엔더 드래곤 죽여보라고요?
자, 정말 죽여봐, 스골아. <laughs>
한대, 오, 온다. 아, 안 온대, 잠시만.
진짜로 와?
이거 오는 것 같은데?
큰일 날 뻔했네.
아, 맞아라! <laughs> 아, 잠시만, 맞았는데 안 죽는데요?
<laughs> 아, 어쩔 수 없지 뭐.
아, 저 친구는 생명체로 못 만드는 거만 아깝구만. 크, 좋았어. 자, 이제 딱 얘 뒤로 가서.
좋아. 언제 얘가 자폭할지 모르니까 떨어져 있어야지.
아니, 화염구가 이제 뭐야?
<laughs> 아, 예상도 못했지.
약간 그 0.5초 약간 그 순간 동안 잠시 블럭이 설치된 것 같은데 내 앞에.
<laughs>
이거 병기잖아. 다음화 다음 이야기. 갑자기 이렇게 끝내버린다고? 이히리기디.